구조가 좀 독특해요. 층고도 되게 높고 이 계단이 사다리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초반에는 되게 불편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많이 적응이 돼서 그냥 이렇게 날아다니고 있습니다. <laughs> 계단 바로 아래 옷장이 있어요. 지금 옷장이 제가 커튼으로 막아놨잖아요. 원래는 문이 달려 있었어요. 근데 이 <laughs> 옷장 문을 열었는데 이 사다리에 걸려서 문이 안 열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집주인분한테 이제 양해를 구하고 이 캠핑 패브릭 포스터 같은 걸로 가려서 쓰고 있고 딱히 이제 불편함은 못 느끼고 있어요. 여기는 다용도실인데요. 이 안에 세탁기가 있어요. 근데 제가 이렇게 다 막아놓은 이유는 사실 전 집에서 세탁을 하지 않고 집 주변에 있는 코인 세탁소를 주로 이용해요. 그리고 무거운 이불류나 세탁하기 어려운 신발, 모자류 있잖아요. 그런 거는 런드리고 이용해서 세탁 맡기면 되게 편하더라고요.